반갑습니다. 원기 108년도 전북교구 교리학교에 함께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요 중 타자녀 교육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사요를 살펴보면 사요는 네 가지 요긴한 법으로서 대종사님께서 세상을 고르는 법으로 자타력을 아울러서 평화세계를 이룩하기 위해서 밝혀주신 법입니다. 여기에서 고른다는 것은 누구나 평등한 세상이 되도록 한다는 뜻이 있고, 아우른다는 말은 자력과 타력을 함께 힘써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평화세계를 이루어 나가는데 힘을 모아야 한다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타자녀 교육의 강령에는 왜 우리가 타자녀 교육을 실시해야 되는지 그 강령이 들어있습니다. 교육의 기관이 편수하거나 또 교육에 대한 정신이 자타의 국한을 벗어나지 못하고 보면 세상의 문명이 자연 지체하게 되므로 교육의 기관을 확장하고 자타의 국한을 벗어나서 모든 후진을 교육함으로써 세상의 문명을 촉진시키고 일체 동포가 다 같이 낙원 생활을 하자는 데 있습니다. 일체 동포가 다 같이 낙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타자녀 교육을 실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타자녀 교육의 의의를 조금 더 살펴보면 교육의 혜택을 먼저 받았거나 먼저 안 사람은 아직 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잘 모르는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 의무인 동시에 인생의 고귀한 가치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잘 알아서 자기 자녀에게만 국집하지 말고 개인이나 국가, 세계가 다 같이 교육기관을 많이 설치해서 가르치는 정신을 양성해야 자연 교육이 골라질 것이고, 이 교육의 혜택을 모든 사람들이 교육에 대한 평등이 돼서 누구나 잘 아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타자녀 교육이 왜 필요한가를 살펴보면 과거에는 지금과 같이 교육이 두루 혜택을 입지 못하고 정부나 사회에서 교육에 대한 적극적 성의와 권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교육의 제도가 여자와 하천한 사람은 교육받을 마음을 내지 못하게 돼서 교육에 대한 권리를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또 개인에 있어서도 교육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 혜택을 널리 나타내는 사람이 적었습니다. 그리고 언론과 통신기관이 불편한 데 따라서 교육에 대한 의견 교환이 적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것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교육의 혜택을 주는 것인지 충분한 의견 교환이 되지 못했습니다. 또한 교육의 정신이 자타의 국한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살림이 여유로운 사람은 꼭 살림에 여유가 있다 하더라도 자손이 없을 때에는 없는 자손만 구하다가 이루지 못하게 되면 가르치지 못했고, 또 살림이 여유롭지 못한 사람은 교육에 대한 성의는 있었으나 물질적 능력이 없어서 자녀를 가르치고자 하나 가르칠 능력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과거 교육의 결함 조목에서 살펴본 것 같이 과거에는 차별이 많은 시대였습니다. 남녀 차별이라거나 빈부 차이, 가족주의의 사고를 가지고 있어서 많은 교육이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현재에는 평등한 사회가 되고 교육사회가 되고 지식사회가 되면서 누구나 다 교육의 혜택을 받고 누구나 다 가르침을 통해서 평등사회를 이루기에 훨씬 좋은 여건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의 혜택을 받게 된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교육의 소중함을 느끼고 알아서 자타의 국한을 벗어나고 문명을 촉진시켜 나아가야 일체 동포가 다 함께 낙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개교의 동기에서도 살펴볼 수 있듯이 파란고의 일체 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려고 한 그 동기가 일체 동포가 다 함께 낙원 생활을 하자는 데에서 그 뜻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잘 배우지 못하면 어떤 것이 문명의 발전을 이루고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더 많은 사람들이 낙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혜택을 보지 못함으로 인해서 문명이 더욱더 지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의 기회를 주고 또 가르쳐주는 사람에게 그만큼 감사를 느껴야 할 것입니다. 그 감사를 알아야 나도 그 교육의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베풀고 그만큼 문명의 혜택이 고루 골라져서 일체 생명이 함께 낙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교육을 통해서 아는 것을 확장해 나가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자타를 벗어나 모든 사람들이 너와 내가 없는 평등 세계를 이루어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교육의 결함 조목이 없어진 기회를 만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타자녀 교육을 잘 실시할 수 있을 것인가 살펴보겠습니다. 자녀가 있거나 없거나 다른 사람의 자녀라도 내 자녀와 같이 교육하기 위해서는 모든 교육기관에 힘 미치는 대로 조력도 하고 또는 사정이 허락되는 대로 몇 사람이든지 자기가 낳은 셈치고 교육을 실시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타자녀 교육은 개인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국가나 사회에서도 교육기관을 널리 설치해서 적극적으로 교육을 실시해야 그 국가와 사회의 교육 평등이 이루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국가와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교단에서나 사회, 국가, 세계에서는 타자녀 교육 조목을 실행하는 사람에게는 그만큼 대우도 해주고 그 공적에 따라서 표창도 해줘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타자녀 교육을 실천한 사람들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서 나도 타자녀 교육에 함께 동조하고 그 교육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사회, 국가, 세계에 발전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 앞서에서도 살펴봤듯이 타자녀 교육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 문명의 혜택을 고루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어리석음이 없어져야 모든 차별이 사라진 밝은 천지가 되어 교육이 평등이 되고 세상이 고루 평등해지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낙원에서 즐길 수 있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나만 알고 있는 것은 열리지 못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 또한 교육의 혜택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어리석음을 벗어나서 차별이 없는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은혜와 혜택으로 알게 된 것을 나 혼자만 누리고 산다면 사회적으로 죄인이 될 것이고 또 큰 빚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모든 성자들은 다른 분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잘 화하게 만드신 분이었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음을 벗어나고 서로 챙기는 사회가 되고 평등한 사회가 된다면 문명이나 교육의 혜택을 고루 입게 돼서 누구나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가 타자녀 교육을 잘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나 세계, 교단도 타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알아서 의무자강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고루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될 것입니다. 현재에도 국가적으로는 가난한 나라의 학습 지도를 통해서 많은 교육의 혜택을 베풀고 있고, 교단적으로도 국내의 교육 사업을 통해서 장학과 교육을 실시하고 있지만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타자녀 교육을 더욱더 권장하고 실시하는 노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가끔 뉴스에서 보면 폐지를 주어서 평생 모은 돈을 장학금으로 학교에 희사해서 배우지 못한 많은 학생들이 배움의 혜택을 받도록 하는 훌륭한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직접 가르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배움의 기회를 주는 것이 잘 가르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내가 직접 가르치는 것은 물론이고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타자녀 교육을 실천하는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교육에 대한 중요성과 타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잘 모르는 사람은 내가 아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잘 가르쳐 주지 않고 내가 배운 것을 내 것으로만 고집하고 살아가기가 쉬운데, 내가 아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또 배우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문명의 혜택이 고루 골라진다면 더불어 나도 그 문명의 혜택을 받게 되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내가 아는 것을 대가 없이 다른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 크게 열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종사님께서도 게송이나 교리도를 과거처럼 소수인에게 비밀리에 전수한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전해서 누구나 다 진리의 내용을 알고 진리를 실천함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은혜의 세계에서 일체 생명들이 다 함께 낙원에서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신 것입니다. 타자녀 교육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내가 교육에 대한 이해를 더 넓히고 어떻게 하는 것이 잘 배우고 가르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더욱더 깊이 연구하고 내 스스로가 배움의 기회를 갖고 실천하는 것이 또한 중요한 일입니다. 과거에도 맹자의 어머니나 한석봉의 어머니, 신사임당의 교육을 통해서 자녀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로서 자녀에게 온갖 사랑을 베풀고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육신으로는 낳고 길러주신 은혜가 되지만 정신으로는 가르쳐주신 은혜가 되기 때문에 내 자녀와 남의 자녀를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교육의 기회를 제공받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고, 내 자녀와 타인의 자녀라도 바른 정신을 가르쳐야 인류 사회에 유익한 인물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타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알아서 타자녀 교육을 실시하고 타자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타자녀 교육의 목적을 우리가 잘 실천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요 중 타자녀 교육에 대해서 함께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